주토피아 호랑이 빡대서요? 아, 요즘 이거 유행가지고 하고 있었는데. 아, 그런가? 맞네 맞네. 호랑이 빡대서 있게 하네. 잠깐 보자. 종이 달라. 이거 늑진님만 해야 돼 이거. <laughs> 야, 아, 당신들 천재냐고. <laughs> 롤 시켜요? 아니요. 롤 100년 정지 당해 해킹당해서 해퍼 때문에 100년 정지 당해가지고 저 롤 안 하고 있는데, 롤 100년 정지 당해서 롤 못해요 저. 그래가지고 몰랐었는데. 나 어느 날 다시 들어보니까 나 100년 정지던데? 구도 바로 비슷한 거 나온다고? <laughs> 야, 존나 섹시하다. 기가홀스라고? 야, 기가홀스긴 한데 이거는 늑진이 그려야겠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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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야, 씨.